표정 느낌 좀 다르네요.
표정 느낌이 좀 다르죠? 그쵸? 더 잘 인식할 수 있게 바꿨기 때문에 치킨 한 마리만 <laughs> 집어 먹을게요. 음!
입 뻐끔뻐끔 키읔.
아름다워진 느낌이라고? 눈썰미 있네. 맞아.
공부를 하려고 하는 미소녀 같아. 크크크.
공부 안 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? <laughs> 아, 공부 싫어. 나 이제 일해야 돼. 일하기 싫어. 삐진 얼굴 너무 귀여운데? 그래? <laughs> 부담스러워? 너 나랑 눈 못 마주치는 거야? <laughs> You model is very good. It's looking soft. Yeah! I am soft. 칭찬받았어. 나의 모델이 굉장히 부드럽대. I think too. 아, 맞잖아. 아, 맞잖아. 아, 이게 자살하겠다. 이거. 자살까지는 안 하겠지.